리플 가격이 300원대에서 올라갈 거냐? 여러분들 흑반입니다. 알트코인 잡다. 여러분들, 아씨, 말이 안 나온다. 여러분들 알트코인 잡담 할게요.
흑반아, 정신 차리라 임마. 햄들 보고 있다. 좀 이런 거 가지고 왜 그러노? 아직 손절 친 것도 아닌데, 어?
아, 적반이 행님.
흑반아, 니보다 더 이렇게 임마 마이너스 된 행위들 많다. 에이, 임마 니가 임마 이렇게 흔들리면 어쩌노? 어? <clears throat> 존버 임마 니 90% 돼봤잖아. 80% 돼보고, 어? 겨우 지금 마이너스 12%인데 지금 엄살이다 이 새끼야.
아, 알았어요. 알겠고. 형들, 흑반입니다. 알트코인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리플이 많이 떨어졌습니다, 형님들. 지금 다른 것도 떨어졌겠지만 얘만 지금 20%입니다. 와, 흑반이가 리플 2000개 찍고 좋아했는데 모르겠습니다, 형님들. 좀 리플에 대한 리맨으로서 어떤 약간의 아픔이 차오르는 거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여러 코인들이 일제히 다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다 떨어지고 있는데, 자, 이 상황을 이제 흑반이는 어떻게 생각하냐면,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비트코인은 갖고 있지만 이제 비트코인을 매집했던 그 세력형들이 알트코인을 버리고 현금화하고 있다. 비트코인을 쥐고 있지만 알트코인을 더 버려서 비트가 올라갈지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떨어졌을 때 추매할 거라 대기하고 보고 있고, 알트를 아니면 더 떨고 놓고 나서 그 형들이 다시 알트를 저점에서 매집하지 않을까. 흑반이는 또 그렇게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. 만약에 리플이 400원이 깨지고 300원대 돌파하고 있습니다. 리플이 만약에 태초에 간다면 태초에서 추매를 할 겁니다. 태초 가격을 250원으로 보고 있는데, 제가 흑반 형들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. 자, 딱 두 가지만 물어볼게요, 형들. 300원대에서 반등하고 다시 회복하다가 한번 올라갈 거다. 이런 방법이 있을 수 있을 거고, 아니면 태초로 간다. 태초 200원대나 뭐 심하면 100원대로 갈 수 있다. 요 두 가지를 딱 놓고 우리 흑반 형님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. 뭐 어떤 형님들은 뭐 리플 지금 현재 소송 때문에 리플 조금 소송 이겨야 가격이 올라갈 거고, 지면은 뭐 상폐까지 갈 수 있다, 막 이런 이상한 얘기들이 많은데 모르겠습니다, 형님들. 우리가 지금 그 당사자가 아니니까 삼자 입장에서 막 이런저런 얘기만 듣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간에 지금 흑반이 궁금한 건 지금 소송이고 나발이고 그게 문제가 아니고 리플 가격이 300원대에서 올라갈 거냐, 아니면 200원에서 뭐 태초까지 가냐 상태 가냐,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줘 형님들. 그만 방송을 여기까지 할게. 못하겠다.
수고했다 흑반아. 흑우들의 눈물.